안녕하세요. 저희는 Myindigo 팀입니다. Myindigo는 청각장애인과 난청인을 위해 일상의 소리를 이해하고 행동으로 연결하는 AI 기반 서비스입니다. 세상은 늘 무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말을 들을 수 없습니다. 화재 경보, 안내 방송, 대화의 목소리, 이 모든 것은 청각 정보를 넘어 상황을 전달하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이 신호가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단순히 청각의 부재를 넘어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WHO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2050년까지 7억 명이 청력 손실을 겪게 되고 65세 이상 인구의 3분의 1은 이미 청력을 잃고 있습니다. 이처럼 청각 장애인들의 실제 목소리가 문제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말에서 드러나는 건 단순히 소리를 듣지 못하는 불편함이 아니라 정보에 접근하지 못하고 사회적으로 단절되는 두려움입니다. 따라서 청각장애인은 상황의 변화를 인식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존 솔루션은 맥락적 이해를 제공하지 못하고 소리를 구분하는 데 그칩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AI 에이전트는 소리를 인식하는 기술을 넘어 사용자와 세상을 이어주는 새로운 청각의 형태를 만듭니다. 저희의 AI 에이전트는 단순히 소리를 감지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소리를 분석하고 데이터를 종합해 사용자의 일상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진짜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1차 타깃은 청각장애인과 난청인, 확장 타깃은 노인성 난청 고령층입니다. 이들에게 AI 에이전트는 일상 속 경보와 방송 인식을 돕는 안전, 접근성 핵심 기술이 됩니다. 저희는 소리를 문자로 옮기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속의 의미를 이해해 전달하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 이름은 Myindigo입니다. 청각장애인의 색인 indigo blue를 상징하며 독립 independent와 나아가다 go의 의미를 결합해 청각장애인의 자립을 돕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device의 마이크로 주변 소리를 수집하고 API를 통해 종합적인 위험도 스코어를 계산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앱이나 스마트 액세서리를 통해 알람을 전달합니다. device 마이크를 통해서 생활 소리를 인식하고 시간, 위치 등을 고려하여 상황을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아기 울음이 감지되면 "아기가 깼어요" 라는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판단합니다. device의 음성 인식 모듈이 안내 방송을 텍스트로 변환하고 AI 에이전트가 이를 요약한 뒤 위치 정보와 함께 상황에 맞는 아웃풋을 제공합니다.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AI 에이전트가 사용자의 상태와 실제 상황을 교차 확인합니다. 응답이 없을 경우 사용자에게 경고를 보내고 필요시 보호자와 911에 자동으로 위치를 전송합니다. AI 에이전트는 사용자의 개인 데이터를 학습하고 새로운 소리가 반복 감지되면 이를 자동으로 학습해 데이터베이스에 추가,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인식 시스템으로 발전합니다. Myindigo가 실생활에서 이용되는 몇 가지 시나리오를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공항입니다. 여러 소음이 존재하는 공항의 경우 안내 방송 중 이용자의 비행 정보에 따른 핵심 정보만 추출하여 알림 후 텍스트로 전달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병원입니다. 의사와의 대화나 안내 소리 등 사용자에게 필요한 핵심 문장만 추려서 전달함과 동시에 중요한 내용을 요약해 메모로 저장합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사용자의 운전 중 구급차 접근 상황입니다. 사이렌 소리와 같은 필요 정보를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안전한 방향을 전달하여 운전자의 즉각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Myindigo는 Edge AI 모듈을 활용해 이 device 내에서 소리를 빠르게 분류하고 필요시 AI 에이전트가 네트워크를 통해 정밀 분석과 새로운 사운드 학습을 수행합니다. Myindigo는 하나가 아닌 6개의 AI 에이전트가 협력해 작동하는 multi agent 구조입니다. 각 에이전트는 소리 인식, 맥락 분석, 피드백 제공 등 역할을 분담해 시스템을 완성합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모델과 시장 부분입니다. 전 세계 난청 인구는 약 4억 명, 2050년엔 7억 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보청기 시장은 10년 내 2배 성장이 예상됩니다. 수익화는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기능별 정기 구독제, 정부 보험 지원, 그리고 광고 기반 수익 모델입니다. Myindigo는 빠르게 성장하는 AI 청각 보조 시장에 진입합니다.
1분 남았습니다.
전 세계 시장 규모는 약 240억 달러, 접근 가능 시장은 60억 달러입니다. 이 중 도시 거주 청각장애인 및 난청인 100만 명을 대상으로 한 SOM을 공략하여 구독 전환 모델을 구축해 약 1억 3천만 달러 매출 잠재력을 보유합니다. Myindigo는 보조 기술을 넘어 접근성에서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AI 청각 시장의 선도자를 지향합니다. 경쟁 서비스들은 대부분 소리를 단순히 인식하거나 자막으로 변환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소리의 맥락을 이해하고 위험도를 판단해 즉각 대응까지 연결하는 서비스는 없습니다. 저희는 그 빈칸을 채우며 단순히 소리를 인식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AI 에이전트가 여러 기기와 데이터를 연동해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하고 상황을 추론하며 필요할 때 즉각적인 안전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세상을 다른 감각으로 이해하게 하는 파트너 Myindigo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